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이거는 별거 없어. 여기는 금방 끝나니까.
네.
방금 얘기했던 우리가 쌍극자 모멘트 아까 얘기했었고, 그리고 분자 구조 얘기했잖아. 그랬을 때, 자, 무극성 분자라는 게 있어. 뭐라고?
무극성 분자.
무극성 분자는요, 이 전하의 분포가 골고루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부분 전하가 발생하지 않는다.
아니요.
분자 전체로 봤을 때. 그래서 부분적인 전하를 띠지 않는 분자들을 우리가 무극성 분자라고 불러주는데, 간단합니다. 무극성 공유결합으로 이루어진 친구들은 전부 무극성 분자야.
음,
뭐라고요?
무극성 공유결합. 같은 원자들이 결합한 게 무극성 공유결합이었잖아. 무극성 공유결합으로 이루어진 친구들은 전부 무극성 분자.
음, 뭐지?
무극성 분자. 반면에 극성 공유결합으로 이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대칭이 돼버려서 0이 돼버리면, 자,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0이 돼버리면 무극성 분자.
음, 영. 뭐가 있어요?
자, 지금 밑에 나와 있잖아. 요렇게 양쪽에 결합된 게 똑같은 거.
음,
여기도 결합된 게 똑같은 거. 결합된 게 똑같은 거. 자, 즉 요거의 전제 조건 첫 번째, 비공유 전자쌍 있으면 안 돼. 중심 원자에 비공유 전자쌍이 있으면 이미 찌그러져 버려.
그러네.
대칭이 안 돼. 그래서 비공유 전자쌍이 없어야 되고, 그리고 결합된 친구들 동일 원소가 결합이 되어 있어야 돼. 양쪽으로. 사방에. 한쪽에 다른 친구가 들어가 버리면 어떻게 된다? 결합이 역시 찌그러져.
찌그러진.
됐습니까?
네,
그러니까 자, 비공유 전자쌍이 없다라는 건 2개 0개, 3개 0개, 4개 0개. 아까 얘기했었던 공유 2개, 비공유 0개. 공유 3개, 비공유 0개. 공유 4개, 비공유 0개. 이거잖아. 그치? 그럼 얘가 2개 0개짜리야. 얘는 3개 0개짜리고 얘는 4개 0개짜리야. 이거 4개 0개짜리야. 그리고 얘는 2개 0개짜리지. 왜? 2개 2개짜리도. 그치? 응. 그리고 동일 원소. 양쪽에 결합된 게 전부 다 동일 원소로 되어야 된다고. 됐습니까?
네,
그러면 쌍극자 모멘트 합이 얼마가 돼서 0이 돼서 극성을 띠지 않는다.
영이,
그럼 이 외의 조건이 아닌 것들은 전부 다 무슨 분자?
성, 성,
극성 분자가 되겠지. 자, 이원자 분자가 다른 원자로 결합돼 있으면 당연히 얘는 한쪽으로 치우칠 거야. 무조건이야. 그리고 다원자 분자인 경우에도 비대칭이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야? 중심 원자에 뭐가 있으면 비공유 전자쌍이 있거나 또는 다른 원자가 결합돼 있으면 지금 비대칭 요거잖아, 그치? 얘는 비공유 전자쌍이 여기 두 개가 있는 거고, 물은 암모니아 여기 비공유 전자쌍 하나 있는 거고, 그치? 그 다음 얘는 양쪽에 결합된 게 다르고 얘도 요거 다 다르지, 그치? 이런 것들은 뭐더라? 극성 분자. 그러면 이 극성 분자라는 건 분자 자체의 부분 전하들을 가지고 있어. 약하게 전기적 성질을 가지고 있어. 됐니?
네.
그러니까 이 극성 분자들은 전기적 성질을 띤 대전체, 2학년 때 배웠어요. 대전체를 가까이 대면 어떻게 돼? 분자들이 끌려와.
음,
그러니까 물을 이렇게 세게 틀면 안 되고 쫄쫄쫄쫄쫄쫄 나오고 있는 물에다가 대전체를 갖다 대면 물이 이렇게 대전체 쪽으로 끌려와.
헐.
근데 보세요. 얘가 지금 마이너스 대전체면 이쪽으로 뭐가 플러스를 띤 수소들이 향해서 이렇게 돼. 배열이 돼. 얘가 플러스 대전체면 부분전하, 음전하를 띤 산소들이 이렇게 배열이 돼요. 둘 다 끌려오는 건 맞는데 어떤 부분전하가 향해서 끌려오는지가 달라. 알겠지?
네.
무극성 분자는 절대 끌려오지 않아요. 끌려올 일이 없지. 그 다음 극성 분자는요, 이렇게 전기장 안에서 일정한 방향으로 배열이 됩니다. 반면에 무극성 분자는 그럴 이유가 없지. 전기적 성질이 없는데 전기장 안이라고 뭐가 달라질 게 없지. 자, 이게 중요한데 극성 물질은 극성 용매와 잘 녹아. 극성 분자끼리는 그러니까 뭐 한다? 잘 섞인다. 물은 극성 용매잖아. 지금 조금 전에 물 했었지. 그럼 여기에는 극성 분자들이 잘 녹아. 극성끼리 잘 녹아. 무극성끼리 잘 녹아. 근데 극성이랑 무극성은 당연히 성질이 다르니까 잘 안 녹아. 아예 안 녹는 건 아니지만 잘 안 녹아. 됐지요?
네.
자, 그 다음에 녹는 점과 끓는 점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분자량이 커지면 분자 사이에 인력이 조금 강해지기 때문에 녹는 점과 끓는 점이 상대적으로 높아집니다. 근데 두 개의 분자, 극성과 무극성 분자의 분자량이 비슷하면 당연히 극성 분자의 녹는 점, 끓는 점이 더 높지. 전기적 성질이 있으니까. 무슨 말인지 됐지? 분자와 분자 사이 끌어당기는 힘에 전기적인 특징이 추가되니까 떼어내기가 더 어렵더라. 뭔 말인지 이해됐어? 그러니까 극성 분자들이 상대적으로 분자량이 비슷하다면 극성 분자들이 더 녹는 점이나 끓는 점이 높다. 그러니까 암모니아는 극성 분자고 여기도 황화수소도 극성 분자야. 분자량이 두 개가 비슷한데 녹는 점, 끓는 점이 둘 다 얘네가 훨씬 높다라는 거지. 됐습니까?
네.
그럼 여긴 다 저게 된 거고. 그러면 3단원 끝. 자, 요거 어떻게 해야 될까?
카톡에 보내주세요.
캡처해서 보내줄게. 자, 요거 필기 꼭 하셔야 됩니다.
네.
자, 여기까지 얘기를 할게요.
안녕.